안녕하세요. 국립경국대학교 홍보대사 늘찬 김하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학부는 사회과학부입니다.
무역학 전공은 경제와 경영의 이론을 바탕으로 국제무역의 실무 능력을 배양하는 학문입니다. 경제 발전에 필수적인 무역에 대한 기본 이론과 실무를 배우게 되고, 무역 이론과 상거래 이론을 바탕으로 세계화 시대의 다양한 국가와의 대외 무역을 주도하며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무역학 전공 교육과정은 국제 경영 및 국제 상무를 포괄하는 과정이 있고, 예를 들어 국제금융시장론, 외환론 등이 있고, 국제상무론, 무역결제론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자격증은 국제무역사 자격증이 있고, 무역 분야 전체를 아우르는 자격증으로 무역업에 종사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입니다. 무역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취업은 무역회사, 물류회사, 관세사, 출입국 관리직과 같은 직업들을 갖게 됩니다. 정부나 공공기관 자체도 상당히 기업들의 수출입을 지원해주고, 물류나 운송 또는 유통항공, 항만 이런 쪽의 관련 자격증을 통해서 공공기관 취업도 가능하고, 최근에는 해외 취업도 많이 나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법학 전공은 법 규범의 해석과 적용 능력을 갖춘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법학 이론과 실무를 폭넓게 배우며 법률 분야에서의 깊이 있는 전문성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변화하는 법 현실과 사회적 수요에 부응하는 다양한 커리큘럼을 통해 법학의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체계적으로 학습하게 됩니다. 법학 전공의 교육과정은 법 이론의 기초를 넘어 실제 법조계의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법조 실무 인증 트랙을 통해 법률 사무의 실무 능력을 기르고, 모의재판 수업을 통해 법정에서의 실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법학 관련 기관의 견학 프로그램을 통해 법률 실무의 현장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재학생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공무원 시험 합격률을 기록하며 법학 전공의 우수한 교육 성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법원, 검찰, 경찰, 소방, 교육행정, 일반행정 등 다양한 공무원 직렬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회 의원 비서 및 보좌관, 법률사무보조원 등 법률 관련 직무에 진출하거나 공사기업에서 법무부서에서의 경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행정학 전공은 공공 업무에 종사할 유능한 행정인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국가와 사회의 균형적인 발전 방향을 연구하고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제공합니다. 행정학 전공은 유능한 행정인 양성이라는 목표에 걸맞는 인사, 조직, 재무 등에 필요한 지식을 제공하며 정책, 회계 등 다양한 인접 과목을 폭넓게 교육하여 넓은 안목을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융합 전공을 실시하여 사회복지 이 급의 자격 및 두 개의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 양성 및 배출에 중점을 둔 수업과 활동을 진행합니다. 행정학 연습, 행정법, 행정영어, 공무원 영어 등의 시험에 적합한 교과목 개설과 영어, 한국사 등 합격 스터디를 운영합니다. 행정학 전공은 지방자치단체, 법원 등의 정부기관, 공기업 및 공공기관 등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행정학과 학생 백한 명이 국가직, 지방직 공무원, 경찰, 소방, 공기업 등 공직으로 진출하였습니다. 문화관광학 전공은 급변하는 문화관광 시대에 발맞추어 문화 콘텐츠 기획, 문화관광 상품 개발, 문화산업 전문가를 양성하는 전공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문화와 관광은 모두가 즐기며 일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문화관광학 전공은 문화와 관광을 통합적으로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실제적인 문화관광 콘텐츠와 사업을 창출하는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문화관광학 전공은 문화관광 콘텐츠 제작을 위한 다양한 장비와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국립대 유일의 문화관광어학 분야를 포괄하는 실용적인 교육 과정을 제공하며 국제관광 전문 인력 양성 사업과 관광 프로젝트 기반 수업을 통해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미국, 일본, 프랑스 등 다양한 국가의 문화와 관광을 직접 경험할 기회도 제공합니다. 문화관광학 전공 졸업생들은 대기업, 공기업, 공공기관 등에서 문화관광 관련 직무를 수행하거나 외국 관광기업, 국제기구, 관광통역 안내사 등 국제적인 분야에서도 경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문화산업 분야에서는 전시기획사, 문화 콘텐츠 기획사, 스토리텔러, 공연기획사 등 다양한 직무가 있으며 관광산업에서는 관광상품 개발, 축제 전문가, 마이스 산업 전문가, 여행사, 호텔, 테마파크 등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